오늘은 지금 현재 더 K9을 판매하고 더뉴 K9을 지금 매입했습니다. 현재 지금 요 덴트 전문점으로 하는 곳에 지금 보시면 이런 문콕들 옆에 지금 문콕들이 조금 있는데 이 문콕들을 전체적으로 다 잡을 겁니다. 일단 앞밤바하고 뒷밤바는 도색을 할 예정이고, 네. 이쪽 문콕들하고 이런 것들 지금 잡고 그 다음에 도색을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하나하나 촬영해 가는 과정이나 이런 것들을 하나씩 제가 담아 보겠습니다. 여기는 일단 덴트 하는 곳인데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차량이 있어서 차량 넘버하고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촬영을 하지 않겠습니다. 일단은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 일단 하나하나 찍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기에 이제 하루 정도 시간을 주고 덴트를 마무리하고 찾으러 왔습니다. 일단은 옆에서 봤을 때 전체적인 문콕은 지금 현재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그때 조금 많이 들어갔던 부분이 하나 있었는데, 예, 이쪽 부분이 지금 깨끗하게 잘 잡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에 옆면에서 봐도 지금 문콕이나 덴트 이런 게 안 보일 정도로, 예, 잘 잡았습니다. 꼼꼼하게 잘 잡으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도색을 하러 갈 건데, 도색은 앞밤바가 보면 요런 스크래치가 좀 있습니다. 요걸에서 요까지, 요 위에까지 깔끔하게, 그리고 요런 데 보면 조금씩 이렇게 아주 미세하게, 크랙이 가 있는데 요런 것까지. 그리고 앞전에 이 도장을 하신 것 같은데 본네트 도장이 조금 우는 것 같습니다. 운다는 표현이 아실랑가 모르겠는데 일단 본네트 도장을 조금 더 완벽하게 완성하고 교체. 일단은 저희 여기 도색 공장에 도착했고, 차량 지금 현재 앞밤바와 뒷밤바, 그 다음에 본닛은 이쪽은 지금 괜찮은데 이쪽 부분이 지금 좀 색깔이 조금 이상합니다. 네, 모서리 요쪽 부분이. 그래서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그 부분을 조금 잡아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뒷밤바 쪽으로 해가지고 이쪽 부분을 지금 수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덴트를 잡아서 그런가 외관은 지금 현재 상당히 좋습니다. 상당히 좋고 앞밤바 뒷밤바만 잡으면 거의 특이급의 차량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 이제 K9 요 차량 지금 도색을 완료하고 지금 보시면 앞밤바 부분 요 밑에 부분이라든지 그 다음에 요쪽 이렇게 밑으로 된 부분이라든지, 요런 부분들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지금 잡혔습니다. 그리고 이 라이트도 지금 보면 이거 약간 조금 뿌였는데 이거 이제 코팅으로 밀어내고 깔끔하게 밀어내 가지고 라이트를 지금 많이 살려냈습니다. 최대한 새거에 가깝게 뽑아낸 상태입니다. 그리고 외관은 뭐 아까 말했듯이 저번에 말했듯이 문콕 하나 없게 지금 완벽하게 지금 만들어 놨고, 뒷밤바도 그때 보시면 요 중앙에 폭 들어가가 찍힌 것도 있고 이랬는데, 그런 부분들도 지금 완벽하게 완성이 잘 돼 가지고 차가 지금 깨끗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틀 만에 실내 클리닝을 해가지고 찾으러 왔습니다. 실내는 기존에 했던 것보다 훨씬 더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으이짜. 아이고, 안에 열기가 오늘 진짜 31도인가? 선글라스에 습기가 차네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와. 안에 실내는 보시면 천장하고 이런 거 깨끗하게 잘 돼가 나온 것 같습니다. 가죽도 이게 기존에 있던 것보다 가죽 상태도 좀 많이 살아 있는 것 같고, 실내를 보면 이런 가죽 같은 것들이 세월이 지나면 약간 좀 결이 좀 다릅니다. 근데 지금은 결을 많이 살려 가지고 깨끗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사장님 차 좀 더럽죠? 일단은 저 이제 광택집에 가서 할 건데 내일 비가 온 데서 광택은 오늘 안 하고 며칠 있다가 해가지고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해중고차 유학입니다. 오늘은 기아 서김해 서비스 여기에 도착해 있습니다. 차량은 K9 때문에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일단 엔진오일 쿠폰하고 브레이크 패드 쿠폰이 남아 있어서 엔진오일 쿠폰하고 브레이크 패드 쿠폰을 지금 교체를 하려고 방문을 했습니다. 일단 시간은 40분에서 1시간 정도 대기를 해야 된다 하고, 막 수리하는 과정을 영상을 찍고 싶은데 일단은 제가 시간이 없어서 일단은 제가 기다리지는 못하고 아마 나중에 마무리되면 어드바이스 부분에 설명하는 거 듣고 그렇게 영상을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점검 받고, 나중에 다시 한번 더 촬영하겠습니다.